자, 루크가 나올 차례인데요, 이제. 이 등? 이 등까지 하겠다?
자, 일 킬 먹으면서 이 등.
여기!
아, 셰바가 마무리 지어주고 쇼까지. 어!
트레이더! 루크!
루크!
루크 루크 루크!
루크!
아, 루크 루크 루크!
그리고
마지막
일 대일!
마지막에 쇼!
한 명!
일 대일!
쇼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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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여요!
루미나 세트 게이밍!
루미너시티 게이밍! 소리 소문 없이 남았던 그가 자객이 되어 치킨을 훔쳐갑니다.
그 아니,
호주 펍지 e스포츠의 자존심!
겨울잠에서 깨어난 북극곰이 지금 다 때려 눕혔어요.
이야, 루크가 치킨을 가져가네요, 결국엔.
아니, 십삼 퍼센트면요. 근데 저번에 다나와가 미라마에서 치킨 먹었을 때 알고리즘이 계산한 치킨 확률이 삼 퍼센트였거든요.
네.
정말 많습니다.
네.
진짜 이, 이 손맛 때문에 다들 배틀그라운드 하시는 거거든요.
네, 손 바르르 떨고 있을 거예요, 루크.
그럼요.
이게 이, 이런 경험 못 잊어서, 이
와, 저거 보세요.
그쵸?
손맛 못 잊어서
여러분들 이것 때문에 배틀그라운드 하시잖아요.
야.
처음에 그 베린 시절에 다들 누워서 가만히 있다가 이 마지막에 치킨 먹는 그 감정.
네.
아.
아, 그리고 밀밭에 숨어있는 것까지 다 파악을 해서 슬쩍슬쩍 보다가 시체도 군대 다 해놓고, 아,
톡! 톡! 아!
아하하.
루크.
로크!
루미너시티 게이밍의 말, 말도 안 되는 치킨이 나왔습니다.
서바이벌. 이것이 서바이벌이고 이것이 생존 게임이다.
아, 그죠?
루크가 배틀그라운드의 묘미를 이 피지씨에서 제대로 보여주네요.
아, This is 펍지였습니다. 아, 멋진 경기였고요. 얼, 사실 도넛 유에스지가 바로 보였는데도 최